식용 베이킹소다를 한 숟갈 물에 타서 야채를 깨끗이 씻어야지. 보통 이게 채소가 그러니까 브로콜리, 양배추, 토마토, 당근 어딨어, 당근. 당근.
당근은 안 담궈도 돼. 응.
야채가 이렇게 네 가지인데, 네 가지는 전부 1대1대1이야. 1대1대1.
그런데 이 양에 너무, 이 비율에 너무 치우칠 필요는 없죠. 왜? 예를 들어 위장이 안 좋다 하면은 이 위염이나 위궤양에 좋은 이 양배추를 좀 더 많이 넣으면 돼, 다른 거보다.
음,
그렇게 그 조절을 자기에 맞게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야.
예, 알겠습니다.
예.
그 다음에 씻어서 내고,
그래, 그렇게 흐르는, 이따가 마지막에 흐르는 물에 이제 한번 흐름.
이렇게 우선 씻어서 꼬독꼬독 건져서 내고 나중에 흐르는 물에 더 헹굴 겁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
언니 잘하네, 그렇게.
아이고, 아가씨들이 아주 그냥 잘하네.
벌려서 싹 깨끗이 씻던가 아니면은 10분 동안 담궈 놓으라고 이걸. 응? 10분 동안 담궈놔도 돼. 이 브로콜리 여기 먼지 같은 거.
이 말하자면 이 베이킹소다에 이렇게 깨끗이 세척하는 이유는 이 농약 성분이나 그 외에 그 유해한 그 성분, 화학 물질 그런 걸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뭐.
응. 10분 담궈. 이렇게 양배추를
이 마지막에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깨끗이 마무리로 이게 씻어줘야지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이니까 아주 깨끗이 잘하네. 아, 우리 아가씨들이. 이게 해독주스를 이렇게 열을 가해서 삶는 것은 이 야채, 채소의 그 생리 활성 물질을 사람 체내에 흡수를 돕기 위해서 삶는 거야. 그래, 이 사람들이 삶으면 비타민 C가 파괴된다고 하는데 그건 일부 그런 것이 있고, 예를 들어서 브로콜리 같은 거는 이 삶은 브로콜리는 딸기에 들어있는 그 비타민 C보다도 훨씬 많아. 그래서 이 삶어도 비타민 C가 그대로 있는 그런 야채들이 많잖아요. 잘 끓는다. 이거 해서 한 5분 이상, 10분 미만 그렇게 삶으면 되는 거예요. 여기 삶을 때 물도 적당히, 약간 잘박잘박 할 정도로만 부으면 되는 거예요, 이게.
그러니까 아니야, 내가 뜯어.
이 브로콜리는 이 식이섬유가 특히 많이 있어서 이 붓기, 부종, 그거를 이제 배출 없애주는 역할을 하고, 이 사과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비타민 C도 들어있고, 그리고 당근은 항산화 물질이 베타카로틴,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거고, 그리고 토마토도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, 이 남자들한테 왜 전립선에 좋다고 하지 또. 양배추는 위장병 있는 사람들, 위 안 좋은 사람들 최고야 저게. 그거지 뭐. 바나나는 칼륨이 많이 있어서 저게 이 다리 쥐나는 사람들, 다같이 그런 사람들한테 좋다고 하더라고.
이게
바나나하고 이 사과를 우선 믹서기에 넣고, 그리고 이 바나나는 미리 까서 냉동실에 넣은 걸 이렇게 사용을 하니까 참고를 하면 되고요.
바나나를
응.
이렇게 까서.
아이고 이쁘게 잘하네 이 아가씨들 참. 바나나 5개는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?
어이구, 두 개
아, 5개 정도 넣어야 돼.
됐어요.
이 블루베리는 이 해독주스 여기 레시피에 없는 건데 내가 특별히 눈 건강을 위해서 나 개인적으로 넣는 거야. 자, 넣어. 다 넣어. 다 섞어진 거 뭐 재료 다 알아. 얘기해서. 다 알으니까 이게 삶아진 건데 식혀서 지금 믹서기에 이제 넣고 갈으려고 믹서기에 넣는 거예요. 물도 자 적당히 그 삶은 물을 적당히 붓는 거. 이게 뭐 얼마 분다, 뭐 얼마를 꼭 부어야 한다는 그런 거는 뭐 꼭 비율을 자기가 맞게 그냥 적당히 지키면 돼, 이거.
너무 맛있어요. 맛있고 달지도 않고 아주 아침 식사 대용으로 딱 좋네.
아이고, 맛있다.
보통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300cc쯤 먹는데 나는 이 분량으로 한 일주일 정도를 김치냉장고에 두고 먹어요. 보통 한 3, 4일 정도는 보관이 쉬운데 일주일 정도 보관을 하려면은 갈을 때 소금을 약간 한 티스푼 정도 넣으면은 신선도가 좀 괜찮아요.